떨레기는 뭐야?
왜 자꾸 떨레기 안 해요?
뒤로 서주세요. 뒤로 서주세요. 카메라 뒤로 서주세요.
언니 디자인 말고 기자로 바꿔야지. 연예부 기자 했어야지.
여기 나도? 나도 안.
오늘 공연에 오신 관객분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1부 허그회 입장 중입니다. 티켓과 팔찌를 소지하신 허그회 당첨자분들께서는 오른편에 있는 슬라이드 위로 이동하셔서 입장 부탁드립니다.
현재 1부 허그회 입장 진행 중입니다. 티켓과 팔찌를 소지하신 허그회 당첨자분들께서는 오른편에 있는 슬라이드 위로 이동하셔서 입장 부탁드립니다.
서 있어 보자 언니. Even if I did, I'd be like, yeah. Like you 와.
웬열, 야 이거 뭐야? 와 대박. 그냥 서 있어 보자 언니.
Even if I did, I'd be like, yeah. Yeah. Like you.
다 올라가.
Now please, people are gonna seal this place, so move the other side. 자, 여기 다 통제할 겁니다. 다 이동해주세요. 통제할 겁니다. 다 이동해주세요. Everyone, people are gonna seal this place now. So move the other side. Thank you. Everyone, move the other side. Move the other side. We gonna seal this place.
자, 이 안쪽 대기 안 되면 다 밖으로 나오세요. 자, 밖으로 나오세요. 이동하세요.
Make way, make way, make way. Please, make way.
Oh, Jin's already inside.
Already inside?
Also, why are they moving us out of the way?
아, 위에서 안
遅れてさ、もうね、全然ダメだった。全然取れなかった。
밀지 말고 뒤로 가시면 뒤로, 뒤로. 밀지 말고 이쪽으로 뒤로 가세요.
이거 그 연락하셔가지고 여기로 직접 가지고 오라고 하셔서. 네.
현재 1부 허그회 입장 진행 중입니다. 티켓과 팔찌를 소지하신 허그회 당첨자분들께서는 오른편에 있는 슬라이드 위로 이동하셔서 입장 부탁드립니다. 분들께서는 오른편에 있는 슬라이드 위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Do not stand here.
현재 1부 허그회 입장 진행 중입니다. 티켓과 팔찌를 소지하신 허그회 당첨자분들께서는 오른편에 있는 슬라이드 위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아직 티켓과 팔찌를 수령하지